경주 시민이라면 꼭 알아야 할 꿀팁 대방출. 월간 경주 소식 5월호가 나왔습니다. 이번에도 알찬 경주 소식 알아보아요. 신라고분 봉황대를 배경으로 한 국내 유일의 상설 야외공연 2025 봉황대 뮤직스퀘어. 2010년부터 매년 시민과 관광객에게 색다른 문화 경험을 제공하며 경주 대표 문화 브랜드로 자리매김해왔는데요. 올해 15년을 맞은 봉황대 뮤직스퀘어가 봉황대 특설무대에서 개막했습니다. 5월 2일부터 8월 22일까지 매주 금요일 밤에 열리는데요. 가수 김종국과 래퍼 딘딘을 시작으로 심수봉이 공연했으며 앞으로도 김경호, 박기영, 임정희 등 세대를 대표하는 아티스트들이 차례로 무대에 오를 예정입니다. 행사 15주년을 기념해 관람객 참여 이벤트도 준비해 현장 분위기를 더욱 뜨겁게 달굴 예정인데요. 공연 관련 자세한 일정과 출연진 정보는 경주문화재단 홈페이지는 물론 경주시 공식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블로그에서도 확인할 수 있으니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지역 도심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는 동시에 시민들과 관광객이 함께 즐길 수 있는 도심형 야간 축제 불금예찬 야시장을 5월 매주 금요일과 토요일 저녁 오후 6시부터 11시까지 운영합니다. 불금예찬 야시장은 중심 상가 일대를 무대로 총 10회에 걸쳐 진행하는데요. 행사장에는 먹거리 부스 9개, 플리마켓 부스 10개 등 총 19개의 매대가 설치되며 다양한 수공예품과 간편식, 지역 특산물 등을 판매합니다. 매주 다른 테마로 다양한 이벤트를 진행해 야시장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 지역 주민은 물론 관광객의 마음까지 사로잡을 예정입니다. 경주시는 이번 야시장을 시작으로 계절별 테마별 도심형 축제를 지속적으로 발굴해 나갈 계획이라고 하는데요. 특히 젊은 층과 가족 단위 관광객 유입을 목표로 다양한 콘텐츠를 기획 중이라고 하니 기대됩니다. 외국인을 위한 행사도 진행된다고 하는데요. 경주시 외국인 근로자 지원센터가 5월 28일부터 7월 말까지 외국인 근로자 사진 전시회를 개최하며 5월은 근로자 종합복지관에서, 6월에는 상담카페 너는 봉, 7월에는 지역 유관기관에서 전시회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이번 전시회는 제조업, 서비스업, 농업, 어업 등 다양한 업종에 종사하는 외국인 근로자의 모습을 사진으로 표현하고 공유해 함께하는 공동체 의식을 나누고 5월 근로자의 날 의미를 되새기기 위해 기획됐습니다. 이번 전시회를 계기로 외국인 근로자를 이방인이 아닌 가까운 우리 이웃의 삶, 고유한 삶을 이해하고 존중해보는 건 어떨까요? 5월의 경주 마지막 소식, 2025년 개별주택가격 열람 및 이의 신청기간 운영 소식을 전달해드립니다. 개별주택가격은 주택 소재지 행정복지센터나 시청 또는 인터넷 부동산 공시가격 알림이에서 열람할 수 있습니다. 이의 신청기간은 5월 29일까지이며 신청 방법은 주택 소재지 행정복지센터나 시청에 방문해 개별 주택가격 이의 신청서를 작성한 후 제출하거나 인터넷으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경주시청 세정과로 문의하면 보다 자세하게 알 수 있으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따스한 나날이 지속되는 5월, 소소한 행복도 챙기면서 우리의 이웃에게 따뜻한 정을 나눠보시는 건 어떨까요? 모두 행복한 가정의 달 보내세요.